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의 말씀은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까지 우리 한 절씩 서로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오늘은 우리 교회가 세상에 태어난 지 26주년이 되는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26년 전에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신 우리 하나님 앞에 큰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앞장서서 섬겨주시고 또 교회를 위해 헌신해 주신 김진호 목사님을 비롯한 우리 여러 믿음의 지체들에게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 창립 기념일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교회란 무엇인지, 교회는 왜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인지 이런 근본적인 질문에 답을 해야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는 무엇인지, 교회는 왜 이 땅에 존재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답을 우리가 가질 때에 교회에 지체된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바르게 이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26세 된 우리 예수마을교회가 앞으로 어떠한 모습으로 세상 앞에 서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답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이 교회라는 말은 영어의 church라는 단어를 번역한 것이고, 이 church라는 영어는 헬라어의 에클레시아를 번역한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땅에 교회가 생기기 이전부터 에클레시아라는 말이 있었다는 거예요.
에클레시아라는 말의 뜻은 많은 사람들 중에 특별하게 부름받은 사람들 혹은 많은 사람들 중에 특별하게 구별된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본래 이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고대 그리스의 도시국가인 아테네의 시민총회를 지칭하는 말이었어요. 아테네는 한 사람 혹은 몇 사람의 뜻으로 운영되는 전제국가가 아니라 모든 시민들의 뜻을 모아 합의를 통해 운영되는 민주국가였습니다. 그래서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을 때마다 에클레시아, 즉 시민총회가 모여서 토론을 거쳐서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런데 여건상 이 시민총회에 모든 아테네 시민들이 다 모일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일정한 자격을 갖춘 시민의 대표들만이 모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모인 시민총회, 다시 말하면 모든 아테네 사람들을 대표해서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 특별하게 부름받고 특별하게 구별된 그 시민총회를 에클레시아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클레시아는 많은 시민들 가운데 구별된 사람들, 많은 시민들 가운데 문제 해결을 위해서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정확하지 않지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신들을 지칭할 때 에클레시아라고 표현하게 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테네의 시민총회 사람들처럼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자기들도 세상과 구별된 사람이고 세상에서 특별하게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자신들을 에클레시아라고 지칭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하나의 사실은 뭐냐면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사용한 에클레시아라는 말은 분명히 사람을 뜻하지 건물이나 제도를 뜻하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아테네 사람들이 사용했던 시민총회라는 의미의 에클레시아도 마찬가지예요. 아테네 사람들도 시민 대표들이 모이는 장소, 또 모이면서 생긴 여러 가지 제도나 규칙을 에클레시아라고 말한 것이 아니라 시민총회에 모인 아테네 시민들의 대표, 그 사람들을 에클레시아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초기 그리스도인들도 자신들을 에클레시아라고 지칭하면서 자기 자신들을 에클레시아라고 말했지 그들이 모인 교회, 그들이 모인 건물이나 제도를 에클레시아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왜 이 사실을 강조하느냐 하면 오늘날 우리는 건물이나 제도를 에클레시아라고, 교회라고 부르기 때문에 그래요. 만일 우리가 건물이나 제도를 교회라고, 에클레시아라고 부른다면 교회의 본질을 우리가 놓칠 수가 있어요. 건물이나 제도를 교회라고 말한다면 우리는 교회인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수가 있고 우리의 정체성에 혼동이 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회 통념상 제도나 건물을 교회로 지칭하지요. 그래서 우리도 그럴 수밖에 없는데 오늘 설교를 들으시면서 우리의 의식 속에서 건물이나 제도는 교회가 아니고 우리가, 내가, 사람이 교회라는 사실을 확실하게 각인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에클레시아, 즉 많은 사람들 중에 구별된 사람들, 많은 사람들 중에 부름받은 사람들이라고 할 때 그 기준은 무엇이었을까? 무엇을 근거로 특별하게 구별하고 무엇을 근거로 많은 사람들 중에 부른 것일까? 그 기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에 나옵니다. 예수께서 공생애를 마쳐갈 즈음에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을 방문하시게 됩니다. 시기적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이 동고동락한 지 3년이 거의 다 되어가는 시점이었고, 이제 예수님과 제자들이 동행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예수께서는 지난 3년 동안 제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제대로 배웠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시점이기도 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이 별 생각 없이 자기들이 들은 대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하는 그대로를 전달해 드립니다. 예, 사람들 중에는 주님을 세례 요한이라 하는 사람도 있고 엘리야나 예레미야 같은 선지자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질문을 바꾸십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잠시 보기도 하고 직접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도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듣기도 하고 예수님의 이적을 행하시는 것에 현장에 있기도 하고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적을 본 사람을 통해 듣기도 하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내린 결론은 예수님은 세례 요한 같은 존재이고 예레미야나 엘리야와 같은 존재라는 건데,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의 관심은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나 예레미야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특별하게 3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것이 주된 관심이었습니다. 아마 또 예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질문에 대해서 쉽게 대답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침묵이 흘렀겠지요. 침묵이 흐른 이후에 사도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는 답변을 합니다. 더할 것도 없고 뺄 것도 없는 100점짜리 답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답변을 들으시고 크게 기뻐하셨어요. 이제 3년의 공생애를 마무리하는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지난 3년 동안 제자들과 동고동락했던 그 시간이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었다는 것을 확인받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모으시고 제자들에게 주입식으로 교육하지 않으셨어요. 제자들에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땅에 1000번씩 써라. 그리고 수시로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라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그렇게 세뇌 교육으로 사람들에게 각인시키는 그러한 교육을 하지 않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3년 동안 제자들과 동고동락하시면서 그들에게 예수님이 어떠한 존재인지를 스스로 깨닫고, 그리고 예수의 제자된 자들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스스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그렇게 3년 동안의 시간을 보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의 고백을 들으시면서 축복하시고 베드로의 이름을 바꿔주십니다. 본래 베드로의 이름은 시몬이었는데 예수님이 너는 이제 시몬이 아니라 베드로라. 다시 말하면 반석이라. 그리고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텐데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반석, 이 반석이라는 말의 의미는 이 믿음의 고백, 다시 말하면 베드로와 같은 믿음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드리는 사람들을 통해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것입니다. 에클레시아가 많은 사람들 중에 구별된 사람들, 많은 사람들 중에 특별한 목적을 위해 부름받은 사람들이라 할 때 그 기준이 뭐냐면 주님을 향해서 세례 요한이다, 엘리야다, 예레미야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들, 그 믿음 위에, 그 고백 위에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들, 세상에 많은 사람들 가운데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그 고백을 할 수 없는 사람이 있는데 그 고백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그 사람들을 모아서 에클레시아, 주님의 교회를 세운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가룟 유다가 있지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고 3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한 사람이었지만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버립니다. 그리고 죄책감에 시달리다가 자살로 자기 생을 마감해요. 복음서를 잘 읽어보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향해서 단 한 번도 주님이라고 부른 적이 없습니다. 가룟 유다는 언제나 예수님을 부를 때 랍비라고, 선생님이라고 불렀던 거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3년 동안 동고동락했지만 그는 교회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지난 2000년 교회 역사를 돌아보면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해한 적이 없습니다. 로마 제국에 의해서 300년 이상 동안 교회가 가혹한 핍박을 당했지만 그 핍박의 기간에 오히려 교회는 성장했습니다.
교회가 위기였던 때는 음부의 권세가 아니라 사람들 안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흔들릴 때 언제나 교회는 위기였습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구별해서 우리를 세우셨는데 왜 주님은 많은 사람들 중에 특별히 구별하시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특별하게 부르셔서 교회를 세우신 것일까? 구별하신 이유는 무엇일까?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를 교회로 세우시고 교회로 구분하신 그 이유는 교회로 살라는 것입니다. 조금 애매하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예수 앞에서 우리가 교회로 살아간다면 자연스럽게 교회를 통해서 예수께서 행하신 3년간의 그 공생애의 사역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재현된다는 거예요. 3년간의 공생애를 보내시면서 예수님께서는 복음을 전파하시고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우는 자와 함께 우시며 위로하시고 우리의 발을 씻겨주셨어요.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구원을 완성하시고 영원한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이 모든 일, 그 많은 일들을 우리가 요약한다면 교육, 선교, 치유라는 말로 요약할 수 있는데 이것을 예수님의 삼중 사역이라 그럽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몸으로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오늘도 교회를 통해 일하십니다. 주께서 우리를 많은 사람들 중에 구별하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중에서 특별히 부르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이 일을 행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사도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100점짜리 멋진 신앙 고백을 주님 앞에 드렸지만 그는 완벽한 신앙인은 아니었어요. 그는 그 고백을 드린 이후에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기도 했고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처형되시자 낙심해서 고향으로 낙향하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베드로는 부족하지만 부족한 그대로 예수를 믿었습니다. 물론 베드로의 나중의 모습은 엄청나게 대단합니다. 그러나 처음에 베드로는 부족하고 허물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교회로 살아갈 때에 베드로를 통해서 또 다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던 거예요. 그것은 야고보나 요한이나 안드레나 마태나 도마와 같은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모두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모두가 허물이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제자들이 스스로 교회로 살아갈 때, 다시 말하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갈 때 그들도 모르게 그 제자들을 통해서 또 다른 예수의 제자들이 만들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교회는 교회를 낳습니다. 예수 믿는 자가 예수 믿는 자를 낳는 거예요. 만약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자를 낳지 못한다면, 교회가 교회를 낳지 못했다면 이 땅의 교회의 역사는 어느 순간엔가 단절되었을 것이고, 그리고 오늘날에는 교회 역사가 역사책의 몇 페이지로 그냥 기록으로만 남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를 통해서 주님은 끊임없이 주께서 하셨던 삼중사역을 재현케 하심으로 교회를 통해서 또 다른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만들어서 2000년 교회 역사를 이어오게 하신 거지요. 여러분, 많은 분들이 다른 사람들 앞에서 간증하기를 꺼리지요. 특별히 작은 교회일수록 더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간증한 대로 못 살기 때문에 그래요. 간증할 때는 되게 좋은데 간증하고 나면 부담스러워요. 그렇게 못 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대단하지 않습니다. 쉽게 넘어지고 부족합니다. 그런데 교회 머리 되신 예수님은 부족한 예수의 제자들을 통해서 수많은 또 다른 제자들을 만들어 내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부족하지만 우리가 예수마을교회의 지체의 일원으로 열심히 주님을 섬기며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또 다른 누군가를 예수 믿는 사람으로 세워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빵 공장에서는 빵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빵이 더 이상 만들어지지 않는 공장을 우리는 빵 공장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예수의 제자들이 만들어지는 곳이에요. 교회를 통해서 예수의 제자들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교회가 아닌 거지요. 우리가 모여서 예배하고 구제하고 선교하고 전도하고 성경 공부하고 친교할 때 이 모든 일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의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내 믿음이 조금씩 좋아지기도 하고 나를 통해서 저 사람이 영향을 받아서 믿음이 좋아지기도 하고 또 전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공동체에 들어왔을 때 이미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는 것, 그래서 예수의 제자가 되는 것, 이것이 교회 공동체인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교회가 왜 존재하는가? 교회는 무엇인가? 그것은 예수의 제자를 만들어내는 것이 교회이고 예수의 제자를 만들어내기 위해 교회는 오늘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계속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만들어질 때 우리 교회 역사는 30년, 40년, 50년 계속해서 그 연륜을 더해가면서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되고 보편적 교회로서의 교회 역사도 우리를 통해 이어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각자가 처한 상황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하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건강하지 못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물질에 좀 여유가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인생이 비교적 잘 풀리지만 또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내 상황이, 내 환경이 어떠하든지 간에 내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갈 때 나도 예수의 제자가 되어가고 나를 통해서 또 다른 누군가도 예수의 제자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 힘껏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렇게 주님을 섬기고 교회를 사랑하고 그렇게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이 볼 때에 결코 크지 않고 작게 보일 수도 있지만 오병이어의 이적을 일으키시는 주님은 우리의 작은 사랑과 헌신을 통해서도 크게 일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이 섬김과 헌신을 통해서 나를 제자로 세워가시고 나를 통해 또 다른 누군가를 제자로 세워가셔서 우리 예수마을교회 역사를 이어가고 이 땅의 교회 역사를 이어가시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창립 26주년을 맞이하면서 이제 우리 교회는 새로운 이제 27년 또 30년, 40년의 역사를 이어가게 될 터인데, 오늘 모인 우리를 통해 이어지는 예수마을교회의 새로운 역사는 더욱더 활기차고 더욱더 감동적인 예수의 제자들의 이야기로 가득한 그러한 우리 교회의 새로운 역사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26년 동안 주님께서는 예수마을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지체된 저희들을 통해서 주님의 일을 행하셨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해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제 우리 교회가 27년의 역사를, 26년의 역사를 뒤로 하고 새로운 역사를 이어갑니다. 주님, 새로 쓰여지는 우리 교회 역사를 축복하셔서 다시 쓰여지는 우리 교회 역사 속에는 더 감동적이고 더 가슴 벅찬 아름다운 제자들의 이야기로 가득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님, 저희의 섬김과 사랑과 헌신을 통해 저희들이 먼저 예수의 제자가 되어가게 하시고, 저희를 통해 누군가를, 또 다른 누군가를 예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은 예수의 제자들이 만들어지는 위대한 생명의 역사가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26년 동안 행하신 역사를 찬양하옵고 또 다른 주님의 역사를 기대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